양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여론조사가요, 좀 큰 기관들에서 나온 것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여론조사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요.
음.
우리는 지금 그 개혁파의 득표율은 오월 달에 사십사 퍼센트가 확인이 됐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사십사 퍼센트라는 득표율이 뭐 특별히 줄어들 것 같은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지금.
음.
근데 이제 이런 여론조사들 뭐 한두 개 나오는 거 가지고 이런 거에 막 실망하고 그래서 투표하지 않고 그러면은 안 되고요.
음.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시나리오는 이런 최악의 여론조사에서도 우리가 최고위원 네 명을 당선시킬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시나리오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 변호사란 직업이 그래요.
맞습니다.
최악의 경우를 상정을 하고 그 경우에도 돌파할 방법들을 항상 생각해내는 게 이 변호사란 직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차원에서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서 하는 거지, 우리가 사십사 퍼센트라는 그 비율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음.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투표만 열심히 하시고요.
맞아요.
열심히 그냥 그 참여만 하시면, 포기하지만 않으면, 아, 그러면, 어, 조경태 당대표 결과 가능합니다.
아우, 당연하죠.
예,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그, 너무, 그, 저기, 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당대표가 안 될 거라고 예단하지 마시고 투표권을 꼭 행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맞아요. 예단하지 마세요. 예단하지 마시고, 예, 투표권을 꼭 행사하시고, 그 다음에, 어, 그, 양향자 의원은 지금 운동장 넓게 쓰면서 살 길을 찾아가고 있다.
음. 네네.
전 진짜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양향자 의원 지금, 왜냐하면은 찐윤 쪽으로 가지 않고, 어쨌든, 그, 어느 정도는 지금 그 계엄의 선을 좀 긋고 있는 김문수 후보 쪽으로는 가서 거기 표는 확장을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향자 의원은 그렇게 해서 최수진 의원만 이기면 돼요. 최수진 후보만 이기면 되니까 음. 양향자 의원은 정치력도 있는 분이고 오랫동안 해온 분이니까 그렇게 믿고, 우리가 믿고 함운경을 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믿고 함운경을 밀어줘서 최수진이 내일 아침에 컷오프가 되면 양향자 의원은 무투표 당선이에요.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심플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시거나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개혁연대 당대표를 지지해 주시고 최고위원 후보는 두 사람을 저희가 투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두 사람을 찍어주시면 되고, 한 사람 청년 최고위원은 뭐 더 말씀 안 드려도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현명한 판단해 주실 거라 믿고 저희가 시간이 조금 지나간